짠! 오늘은 드디어 임신 8주차 바구니 메리의 심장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날이에요. 오늘도 역시 속이 울렁하다는
울렁울렁.
바구니 주부님, 임신 8주차 아기를 보러 가는 길이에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속이 안 좋아요.
속이 안 좋아요?
네. 힘들.
저희 출장으로 또 짐을 싸가지고 친정으로 3박 4일?
네.
3박 4일 떠나게 됐어요. 잘 있도록 해요. 그럼 산부인과로 한번 가보자고요.
뿅.
병원 도착. 몸무게 봐도 돼? 진료 대기 중이에요. 이제 들어가서 초음파 확인할 겁니다. 긴장된다. 메리 확인한다. 바구니 검사 결과. 혈액검사 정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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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.
뭔지 몰라요.
<laughs> 설명하려고 했는데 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다 정상이래요. 혈액형 O형. 제가 AO형이니까 메리는 혈액형 A형일 확률 50%, O형일 확률 50%입니다.
다 정상이래요. 27살. 다 정상.
포인트 있으면 300점 까주는 거예요?
네네.
그럼 이걸로.
네.
그럼 이건 제가 고르는 거예요?
이제 부가 서비스인데
병원 진료를 마치고 보건소로 왔습니다. 보건소에서는 뭘 해줄까요?
몰라요.
8주차 예정일 9월 2일 확정 빵빵.
임신 배지 받았어요. 또 엽산제랑 철분제. 철분제는 16주부터 먹는 거래요. 공복에 먹어야 효과가 좋은데 속이 조금 쓰릴 수 있어서 먹어보고 괜찮으면 공복에 먹는 걸 추천한대요.
이건요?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뭐 있어요?
성동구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, 임신 초기 검사, 엽산제 제공, 기형아 검사, 복부 초음파 1회 뭐 이런 게 있네요. 저희는 하나도 못 봤어요, 혜택을. 힝.